곤니치와.
키트 했어? 오늘의 컨텐츠 눈덩이로만 살기.
키트했어요. 이 눈사람 키트로, 이 눈사람 키트로 한번 살아남아 볼 거예요.
갑옷은 사도 돼요.
맞아요. 검 안 돼?
검은 안 되지 당연히. 아, 나무 검은 되기로 하자.
아! 그래. 망했다. 하필 왜 이 컨텐츠야!
어, 방금 전에 막 만든 따끈따끈한 컨텐츠인데?
아!
들어가준다.
참고로 콘텐츠 할 때마다 친구가 다 어떤 거 할지 주제 생각해서 하는 겁니다. 친구도 힘들겠어요. <laughs>
별로 안 힘들어. <laughs> 재밌거든. <laughs>
너는 눈사람 키트 쓴 거 맞아?
어.
응. 난 몸이 눈사람인데 너는 왜 아니야?
아, 나 그거 저거 안 쓰기 있어.
응.
안 쓰는 법.
아.
응. 너 다음에 할, 알려줄까? 네 키트가 좋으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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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그래.
아! 아, 잠깐만.
아, 눈덩이가 몇 초에 한 번씩 나오더라.
지금 바로 나왔네.
응. 아, 시작하자마자 한, 한 이 초인가 삼 초인가?
얘는 왜 안 캐냐?
캐세요.
캔, 캐네.
하준아, 너도 있잖아. 너도 캐.
그래. 근데 제가 다 캤어.
아, 뭐야. 막상 사십사 개 모으면 돌검 하나 산 다음에 가는 건데.
응.
아이, 그냥 다 블럭으로 사버리기 신기술.
눈살, 눈덩이를 사람들한테 던져보고 싶은데 조준을 잘 못해서. 야, 갑옷이나 사야겠다.
노갑.
노갑.
노갑. 갑. 아, 괜히 럭키블럭으로 했나? 우와!
아니야, 럭키블럭에서 검 나올 수도 있잖아.
아니, 그건 아니지. 럭, 음, 여기 그거 모시기 이거 이걸로만 살기잖아.
아, 그렇네. 그 럽벌에서 검 아닌 거 나오면 도움이 될지도 몰라.
아, 그 갑옷, 아, 그걸로 위협하는 거지. 못 때리는데.
맞아. 검 아닌 거는 다 할 수 있다 하자.
검 아닌가? 아이, 그건 안 되지. <laughs>
어. 야, 그러면 살아남을 방법이 없어요.
여기 휴즈 럭블에서 그 void 갑옷 뜨면 되지.
그러네.
응.
죽으렴.
에?
떨어졌네요. 아니, 내가 죽이, 아니, 내가 죽여가지고. 사람, 아! 아! 아!
아, 그런데 막상 눈덩이 쓸 곳이 없다.
맞아. 사람들한테 도전하기도 힘들고.
아, 난 도전하기 싫던데.
나는 어려워.
난 싫어. 오, 야,
집에다가 놓고 해야지.
어, 야, 눈사람 키트 발견. 응, 한대. 오, 야, 사뎀이다. 뭐 노갑이.
오.
나 눈사람 버프 먹었나 본데? 야, 노갑.
눈사람이 버프 얻은 게 말이 됨. 아, 맞나? 아무튼.
와, 야, 살려줘.
알겠어, 살려줄게, 내가.
눈사람 던져.
도망가.
오, 헷?
얘 도망갔어, 이미.
이 녀석 나약한 녀석.
너도 위험할 때 도망가잖아. <laughs>
당연하지.
쟤도 위험해서 도망간 거야.
이렇게 한 대 때리고?
내가 같이 도울게.
어딨어? 아, 눈.
야, 쟤 우리 집에 간다.
이거 한 대 때리면 슬로우 효과도 있거든.
아.
응.
눈덩이 던지네, 쟤가. 나도 맞추고 싶은데 조준을 못하겠다. 아!
일 인칭 한 다음에 하면 찍던데. 나 내 기준으론.
그래? 아, 잠깐만. 살려줘요. 죽이지 마세요.
나 집인데. 할, 야, 다이아몬드 한 개 있냐?
이름 하긴 좀 그렇지만. 다이아몬드? 개인 상자에 다이아몬드 세 개 있긴 한데.
아, 나 그거 줘. 그러면 이 티어야. 그거 꺼내가지고 해.
그래. 줄게, 줄게.
야, 뒤에 사람 없는데?
아! 오지마!
야, 우리가 이기겠다. 오케이.
어, 이겼네?
야, 내가 그냥 할게.
너가 그냥 한다. 아, 다이아몬드 얻었구나.
응, 이 티어.
아! 이건 꼭 해야 돼. 냠냠냠.
나 그럼 철갑임. <laughs>
나도 좀 있으면 철갑이다. 철갑 만들 수 있어, 나 이제. 철갑.
눈, 눈덩이 던져가지고 골렘 잡기.
<laughs> 콘텐츠 근데 이번 거는 진짜 신박하다.
응.
어떻게 생각했냐?
어, 그냥.
<laughs> 어, 우리 집에 럭불 떴어.
키트 보자마자 그냥 생각나던데?
어떤 인생을 살아오신 건가요?
어떤 인생이요?
네.
어, 위험한 인생이요. <laughs> 사람들은 모를 거야.
<laughs> 아니요, 어떻게 아이디어를 그렇게 잘 떠오르, 떠올리는 거야?
방금. 음, 몰라. 그냥 기억, 뭔가 이거 하면 좋겠다 생각나.
음, 아이디어가
신박하네요. <laughs>
<laughs> 아이디어가 좋네요.
아, 원래는 신박하네요 할 거지.
어, 다른 말 할 거였는데 생각이 안 났어, 사실.
하하. 야.
이 말 하려고 그랬는데 생각이 안 났어서 신박하다고 하려고 그런 거야.
아, 그렇구나.
어, 얘 풍선 타서 올라온다. 아, 잠깐만!
뭐야? 방금 전에 내 앞에 떨어진 사람이 너였니?
어. 헤헤.
하하.
허허허허.
헤헤.
히히.
헤헤.
헤헤.
아, 그냥 검을 위로 올린다.
야! 이거, 이건 됨?
야, 그거 당, 당, 야, 당연히 안 되지.
야, 이, 야, 이건 됨? 단검 나온 거.
그래도 까보자, 한 개씩. 내가 아래 거 깔게.
어.
아, 너 먼저 까?
먼저, 와, 위에 거 먼저 까야지, 그러면.
아니지, 내가 아래 거 먼저 깔게, 그냥.
오.
글러브. 야, 너도 까봐라.
좋은 거, 좋은 거.
이거 못 써, 어차피. 야, 너도 똑같, 어차피 못 써.
똑같은 거 나왔는데? <laughs> 야, 근데 이거는, 이거는 손으로 쓰는 거잖아. 검은 똑같은 거네, 손으로 쓰는 게.
야, 야, 그거는 저거나 똑같은 거지.
그러네. 손, 다 손으로 쓰는 거니까.
어, 어디서 꼼수를. 뭐지, 어디서 살기의 눈빛이.
제발. 나 이거 쓰고 싶어. 아, 제발이래요. 어. 왜? 떨어짐?
야, 뒤 좀 봐봐.
뒤? 왜?
어!
아, 그런데 못 써.
못씀!
<laughs>
동시에 말했노.
아, 진짜. 저, 아, 멘탈 나갈 듯?
<clears throat> 나도 답답해. 이 컨텐츠 그냥 망하게 하고 싶어. 그래서.
뭔가, 눈, 눈. 야, 눈덩이 던져가지고 사람 괴롭히는 중. <laughs> 재밌다.
응. 나도 괴롭혀봐야겠어.
빠세, 아이.
아! 야, 눈사람을 잡을 수 있겠네. 근데 한참 걸리겠지만.
응.
얘.
응.
이거 봐봐.
못 봐, 나 지금 그런데. 시간이 없어. 아, 야, 하얀.
아, 야, 야, 아파야, 아파야!
야, 하얀 거 있냐? 아, 너, 아, 어차피 하얀 거 못 쓰지.
하영구? 어?
야, 다음 컨텐츠는, 야, 다음 컨텐츠는 있잖아.
음. 아씨. 아!
야, 살려줘.
앞에서 바로 떨어지냐, 집 앞에서 나는.
살려주세요. 할미. 야, 눈덩이 좀 던져줘.
나 눈덩이 조준 못해. 어디 보자.
뒤에 사람 있냐? 없네?
없어.
야, 안 해도 돼. 뭐야, 왜 나 돌검이야? 아, 맞다, 맞다.
와우.
야, 이거 나무검 이제 못 쓰면 <laughs> 나무검 이제 검도 나 못 쓴다.
아, 우리 집 있는데? 왜?
그거 그 모시기 업그레이드 맨 끝에 있지?
응.
맨 끝에 그거 업그레이드 하면 검까지 그거 막 아니 여기 끝에 있지?
야, 나 돌검으로 변했어. 구매도 안 했는데. 응.
끝에 이거 업그레이드 하면 있지?
응.
그거까지 그거 올라가면 죽었을 때 검 것까지 올라가면서
나, 나 근데 돌, 돌검 잠깐 썼어.
아, 아 컨텐츠가 망했어.
미안해. 그게 아니라 닭이 날 쫓아오잖아. 근데 죽일 방법이 눈, 눈, 눈덩이밖에 없는데.
죽는 것밖에 없지. <laughs>
휴즈! 야, 휴즈!
야, 실제 방 그거 방어 그거 써.
야, 휴즈! 봐봐.
방어구 그거 공어 그거 있음.
아니, 얘 바보, 바보라니까. 아니, 휴즈 블럭이 나왔다고, 집 앞에.
응 그래. 오, 우주록불.
응? 보이드검이네. 아, 얘가 다 처, 아, 야, 다 처먹었어. <laughs> 얘가 다 먹었어.
야, 나 이거 나왔다.
나빴어.
부럽지? <laughs> 씨.
자랑?
응, 자랑이다. 미안해. 눈덩이 던지기.
아,
내 에임.
에임.
하, 내 에임 너무 좋은 듯.
너무 좋은 듯.
야, 도와주고 싶은데 눈덩이밖에 못 던져.
와우! 삼 티어.
아, 내가 막타 칠 수 있었는데.
우리, 우리 집 삼 티어임.
에이. 응. 내 몸은.
다이아몬드, 그거 에메, 에메랄드로 그거 갑옷 좀 사입어.
응.
응.
아, 이 컨텐츠 너무 재미없다. <laughs> 야, 너도?
나도. 눈덩이만 계속 던지고.
야, 컨텐츠 각을 잡아야 되지 않겠어?
맞아. 근데 사람들은 계속 쫓아오고 눈덩이 맞아도. 조주는 또 잘 안 되고 나는.
야, 철검을 업그레이드 됐다.
응.
야, 나 철검이야.
칼검으로.
망했어. 나 공격을 못해요.
이제 못 써. 응.
사람 뒤에 있는데 조준도 못하고 나. 눈, 눈덩이. 아, 살려줘!
빠세이, 빠세이, 빠세이.
주영아! 안 돼! 나 모르고 철검을 썼.
오, 얘 죽었어.
나 모르고 철검을 썼?
써, 왜? 야, 킬로그.
모르고 썼어. 위급한 상황이잖아.
킬로그 안 뜬 거, 야, 눈덩이 던져, 아래다가.
아래다가?
사람 안 보여?
보이네? 나 조준 못해.
아!
아! 아깝다, 씨.
아, 나 한 대 맞았는데 뭔가 버그로 안 됐어.
<laughs> 그러게.
이런 억까가. 우와!
죽여? 어? Oh my god.
Oh my god, two.
<laughs> Oh my god. 주로 뭐야?
아, 너무 재미없다. <laughs> 갑자기 게임이 노,
<laughs> 노잼.
노잼 투.
<laughs> 에메랄드 세 개.
뭐?
아! 아! 아!
What?
살려줘! 집 앞이야.
집 앞 기다려.
주영아, 나 에메랄드 세 개 있어.
미안하지만 나 눈덩이 일곱 개밖에 없는데 어떻게 도와준다?
걔 던져!
야, 골렘이!
됐어, 너 이제 와. 아! 야, 괜히 떨어졌나봐, 너.
아니야, 나.
내가 떨어졌어. 씨. 개 짜증난다. 아, 나 에메랄드 지금 네 개인데, 이, 이 에메랄드면은.
야, 도움. 야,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왜, 왜, 왜?
위에서 사람 들어와. 사람 와, 사람.
진짜?
어, 야, 위 좀 봐봐.
와! 눈덩이 던져야 해. 하! 맞았다.
그런데 안 죽어.
근데 안 떨어, 안 떨어졌네?
<laughs> 빠세이. 어, 뭐야, 억까. 빠세이.
야, 근데 어떻게 피하는 거야, 쟤?
오케이, 맞추고, 맞추고, 또 맞추고!
야! 어? 아, 잘 본 거구나. 야, 망했다. 우리 어떻게 그냥 검 쓰자.
아니야, 나 끝까지 안 써.
나도 안 쓸, 안 쓸게. 근데 망했어. 안 쓸게, 나 그냥. 눈덩이로 던지겠어.
야, 걔 죽였어, 다?
아, 어, 닭 죽인 것 같은데, 얘는 안 죽었어.
뭐가 안 죽어? 아, 쟤?
어. 무지개를 던지는 애.
아, 맞다. 야, 블럭만 많다.
얘 검 쓰면 안 된다며.
어?
검 쓰면 안 된다며.
나 검 안 썼는데?
그것도 검이잖아!
뭐가?
아, 너 아니야, 저거?
뭐?
방금 전에 엔더진주 던지네. 아, 아니구나. 아, 미안해.
어, 나 아니야.
아, 미안해. 잘못 봤다. 진짜 미안해.
이게. <laughs>
나, 나 진짜 아이큐.
야, 사람 만다.
아, 닭 진다, 닭 던진다, 쟤도.
난 블럭이 백구십이 개나 있지.
어? 던져. <laughs> 우리 팀이 다 해주네. 한 명. 우리 검 못 써서.
<laughs> 죄송해요, 컨텐츠 찍다.
핫!
핫! 아파! 야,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울고 싶은 일 생겼어.
왜?
한번 봐줄래? 이게 뭔지 알아? 이거 이거 빨간 색깔.
뭐?
이게 그 랜덤 무기 있지?
응.
거기서 나온 거거든? 이게 에메랄드 이십 개짜리야.
어떤 거?
이거.
못 쓰는 게 겁나, 겁나 맛있겠다.
야야, 우리 집 큰일 났는데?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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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안하지만 나 못 도와줄 것 같아.
진짜 우리, 우리 집 어떻게 지켜야 돼, 이거. 어? 도망, 왜 침대 안 부셔? 아, 뭐라 검 썼어, 미친. 아, 욕 나왔어, 씨. 아, 나 오늘 왜 이러냐?
몰라?
아.
야, 너 어떻게 살 거냐?
야, 집에 쳐들어왔는데 다 우리 팀 한 명이 싸워주고 있어. 우리 빼고! 죽었다.
아, 눈덩이라도 조금 던져줘.
야, 한 명 또 온다, 집에.
뭐야, 죽었다.
어? 왜 떨어뜨렸네, 우리 팀이.
아니야. <laughs> 여기 상대팀이, 어, 놀래라.
어, 어, 뭐야, 쟤.
상대팀이 있지, 무지개 할 썼거든? 근데 바닥 블록 따가지고 그 사람 거의 팀 죽임. 팀캐.
응.
야, 위에서 나 쟤 계속 던지고 있다.
너무 아파. <laughs> 야, 너 계속 던지고 있구나, 눈덩이.
어, 그런데 계속 맞고 있어.
하.
가만히 있어가지고 사람이. 아, 눈덩이 다 썼잖아. 안 돼. 총 육십사 개를 다 썼어. 눈덩이 최대가 육십사 개여가지고.
아, 너무 아프다.
근데 못 죽였어. What?
떨어졌네요.
<laughs> 응, 다시 올라가면 그만이에요.
어. 살려주세요.
못 살려줘요.
어차피 집으로 올 거잖아, 떨어져서.
아닌데?
어?
난 다른 곳으로 갈 건데.
이 나쁜 팀원도 아니었어.
이거 끊어야 된다. 어, 큰일 날 뻔.
안 도와주려는 걸 보니 팀원도 아니었어. 이런 나쁜.
난 K 재민이거든.
아!
<laughs> K 재민.
황금사과 나왔다.
황금사과? 야, 그거 먹으면 안 돼. 야, 벌써 셋인데?
뭐라고?
파쿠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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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쿠르.
셋이야? 너 가야 되잖아.
아이, 괜찮아, 조금 정도는.
어. 진라인.
왜 진라인 사용해?
블록이 아까는 귀찮아, 사기. 솔직히 말해서.
<laughs> 난, 난 철, 이제, <laughs> 아, 나 계속 습관돼. <laughs> 아.
어.
검 들려고 했는데 검이 없어.
나이스 한 명 놓쳤고.
어, 잡았어?
못 잡았어. 제 낭떠러지가 바로 앞에 있지 않아서.
죽이러 가자, 쟤.
우와! 진짜 죽을 것 같아. 야, 헤드헌터 있나 보다. 아니면 석궁.
진짜?
한 방 맞았는데 이십이 데미지야. 무조건 헤드헌터다.
응.
저거.
황금사과를 줄 수가 있구나.
응, 당연히 질 수 있죠.
응.
아.
못 주는 것도 있잖아.
어, 못 주나.
그래, 그래서 물어본 거지.
아, 그렇구나.
응.
네.
<laughs> 대해서 왜 나와?
아, 목 아파.
어.
거북목인가?
아니야. 그, 그건 아닐 거야.
아, 나 에메랄드 열다섯 개 있었네?
빨리, 가, 갑옷 살 때는 아직 안 됐구나.
아, 인챈트 해야지.
도망, 도망. 황, 근데, 야, 아니?
뭐야, 뒤에서 사람 봐? 아, 놀래라.
황금, 황금사과 근데,
응. 먹으면 거의 무적이야.
뭐, 먹어도 되는 거야?
아니?
아, 근데 이거, 근데 이건 무기가 아니잖아.
근데 눈덩이가 아니잖아.
이건 쓸 수 있다 하자, 제발. 너무 억까잖아, 다, 그러면은.
아니, 안 돼.
아!
아, 오케이, 클라우드 떴다. 야, 나 이젠 자유야.
어?
뭐?
어?
왜?
좋은 거 다 떴.
와.
안 돼! 그래, 다이아몬드, 그 에메랄드 생성기로 갑옷이나 좀 사자, 그러면은.
아, 나무 곡괭이 그렇죠?
진짜 개 좋은 거 겁나 나왔는데 이거 못 쓴다는 생, 못 쓴다고 생각하니까 진짜 겁나 짜증나.
다음 기회를 돌려. 눌러, 눌러라.
아니야! 다음에 안, 다음에 안 나올 수도 있잖아.
빨리 나와!
아! 야, 다이아몬드 단검을 못 쓰다니.
안 돼.
이거 쓰고 싶단 말이야!
압수, 압수, 압수.
아쓰는 하지마.
압수했어.
아쓰 못했잖아.
내가 그거 깨갔잖아. <laughs>
철로 이제 쓸 것도 없어, 철.
응?
철로.
당연, 당연하지. <laughs> 야, 철로 눈덩이 이제 못 사지.
어. 철로 눈덩이 몰라?
뭐야, 나 풍선 떴네.
아무도 못 쓸걸? 풍선 좋겠군. 아니.
근데 풍선 못 쓰지 않나?
그래, 눈덩이만 던져야 된다 했으니까.
그렇지. 그럼 떨어지면 알아서 작동하는데?
그러면 써.
그러면 터, 그럼 어떡해?
어쩔 수 없잖아. <laughs> 써, 그냥. 어쩔 수 없는 거잖아.
응, 그런데 이건.
어쩔 수 없이 써보도록. 아, 이제 한 팀 남았구나.
<laughs> 야, 나 괴롭히는 중.
죽이러 가자.
<laughs>
<laughs>
우와, 헤드헌터 되게 세.
안 보여요.
야, 나 들어왔다.
눈덩이만 던져야 되잖아.
응, 그래가지고.
야!
맞다, 나 클라우드였지.
아! 아!
뭐야.
안 떨어졌습니다. 블럭이 안 닿아가지고. 야, 침대 어떻게 깨냐, 얘네지? 나 그거 뭐였더라? 잠시만. fireball도 못 쓰잖아, 그럼 우리.
응. 저거 세라믹이어가지고 하얀 거에 면역력 있음.
아! 죽일 방법도 없네, 침대 부시고. 어떡하지?
아, 나의 작전이 다 있었지. 하준아, 너 풍선 있냐?
없습니다.
없어? 그렇구나.
나는 아우 큰일 날 뻔.
오지마, 제발. 나 눈덩이밖에 못 쓴단 말이야. 어, 됐다. 어.
야, 얘 되게 똑똑해.
<laughs> 에메, 에메랄드 갑옷 입고 있어서 그런가?
아니야, 얘 원래 똑똑해. 야, 살려줘. 나 진짜 죽어.
야, 모르고, 모르고 또 땄어.
나 진짜 죽어.
못 도와줍니다만.
야, 도와줘. 눈덩이라도 던져줘.
몰라, 계속 짚라인이 타죠. 지가 알아서 그래서 못 도와준 거야. 눈덩이를 못 던져준 거라고. 그래서 또 온다!
아, 못.
야, 또 와!
뭐? 꺼꺼?
어. 가, 에메랄드 갑옷 입으네.
음, 아재? 공허 갑옷도 있는데. <laughs> 야, 공허 갑옷은 아예 죽일 수가 없어.
어. 응. 왜 안, 왜 안 오냐?
아, 하준이 보고 상대팀인 줄 알고 눈덩이 던졌네.
야.
아, 나쁜 놈. 내 눈덩이들.
응.
아, 깜짝아. 야, 우리 두 명이서 던지면 저기 한 번 던질 때마다 삼 이 데미지거든?
음.
그래가지고 총 던지면 몇 대 던지면 되려나?
그렇게.
잠깐만.
아, 아, 쟤 때문에 죽을 뻔했어. 쟤 때문에 맨날 짜증나.
야, 총 오십 번만 맞추면 돼. 이 데미지가 계속 난다고 해도.
응.
야, 총 이백 번만, 아, 이백 번이래. 오십 번만 던지면!
아!
니게로, 아.
안 돼! 좀 더 맞춰야 돼. 쟤 피 없단 말이야.
나 거꾸로 눈덩이 죽이기 하고 있어. 어, 뭐야. 하준이가 어그로 끌어줬다. 하준아, 미안하다.
야!
<laughs> 미안해.
아, 어, 도망갔는데? 너한테 쫓아가나? 아니구나.
What?
아, 너한테 쫓아오는 거 맞았구나.
오라라?
나이스.
풍선
아, 나이스, 미안. 미안해. 생각을 못했어.
뭐, 뭘 생각하셨죠?
미안해. 아니, 생각을 못했어.
뭔지 알았어? 그러면?
그러니까 내가 뭔 말했냐면,
응.
너 떨어져서 모르고 나이스라 그랬어. 진짜 개, 겁나 미안해, 진짜로.
괜찮? 난 쿨하니까.
<laughs>
<laughs> 재밌다.
응.
어차피 검 못 사잖아, 우리.
아, 응.
그치?
아, 모르고 감쌌어, 방금 전에 나.
응?
모르고 방금 전에 감쌌어. 얘네 때문에 꽂고.
아, 왜, 아, 검을 이렇게 위로 올려.
위로?
어, 위로 이렇게 올려.
아. 아, 진짜. 미치겠다. <laughs>
아, 파이는 두 개 있는데 두 개 다 못 써.
응.
어, 목 아파.
정답은.
야, 나 이제 슬슬 빨리 끝내야 되겠다.
맞아, 끝내야 해. 빨리 죽고 끝내, 죽이고 끝내자. 너무 늦었다. 뭐야, 나 왜 안 돼?
에라이?
아, 이게 던지기만 해, 그런 거? 침대 파괴했다. 아!
아, 떨어졌냐?
응. 망했어. 너 뭐야?
총 삼십사 개야.
아. 떨어졌어, 떨어졌다고.
그냥 까야지.
겁나 짜증나. 떨어졌어.
아이고.
어떻게 이렇게 될 수가 있는 거지?
어떻게 좋은 게 나왔는데 못 쓰나? <laughs> 야, 네 감정을 이제 알 것 같다.
<laughs>
<laughs> 그래, 이거 다 올리고.
검 쓰지 말라 그랬지?
야, 나 보이, 나 그거 뭐시기냐. 그, 나 보, 어?
검 쓰지 말라 그랬지. 검 쓰지 말라 그랬지.
어.
아, 나 얘 아니구나. 미안해.
응.
와, 그래도 에메랄드 가면 썼네.
응.
되게 열심히 모았나 보다.
에메랄드인데요.
아, 에메랄드. 아, 헷갈려. 야, 어떻게 가냐? 아, 불러.
나 블럭 이제 백이 개 남았어.
백이개. 그래도 많이 썼네. 눈덩이 나보다 더 열심히 던지네. 꼬꼬한테 마지막 한 방이다. 떨어지면.
한 방 아니야?
떨어지면.
아, 떨어지면 당연히 한 방이지.
응.
야, 앞에 사람 온다. 헤헤, 이제 따라가야지.
야, 이거 우리 팀 다른, 다른 애 한 명 때문에 산 거다, 우리. 거의.
응, 나, 나 얘한테 도움 별로 안 받았는데.
응. 갑자기 돈 많이, 와!
아, 나 클라우드랑 헷갈렸어. 야, 이제 끝내자. 오케이. 이번 컨텐츠는 쓰레기 키트는 역시 쓰레기다.
이, 이, 이분 관전 좀 할게요.
다 로비로.
자동으로 지가 알아서 나가지네요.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로비로 가가지고 그래.
아, 어쨌든 여러분 오늘 여기에서 끝내겠습니다. 사요나라. <laughs>
아, 잠깐 나 보여줄.